봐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처음 막을 여는 이번 축제. 이날만을 손꼽아 기다렸던 도민들은 벌써부터 들뜬 모습입니다.
퐁키, 퐁키, 너 거기서 뭐해? 퐁키. 퐁키. 졸려. 퐁키야. 퐁키. 앉아. 옳지. 손. 옳지. 앉아. 옳지. 퐁키. 하이파이브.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하이파이브. 알았어. 고구마 줄까? 고구마? 퐁키. 고구마 줄까?
퐁키야, 잡고 먹어. 퐁키, 립스틱 발랐어? 예뻐졌네? 퐁키야. 퐁키 청소기 태워줄까? 빨리 와봐. 빨리 와, 엄마 청소기 태워줄게.
꼭이 큰 거다. 큰 꼭이다. 아이, 신나. <laughs> 응. 생일 축하해. 노래는 엄마가 할게. <laughs>